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근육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머리 들기 운동인데요. 머리 들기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배 근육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육십. 할 수 있다. 동생이들이 보고 있잖아. 화이팅! 동생이들 잘 보고 있죠? 근육아 화이팅! 동생들 저 어떤가요? 열심히 했나요? 동생들 저 진짜 짧게 운동했는데 땀이 났어요. 배에도 땀나고 허리에도 땀나고. 네, 동생들 그럼 오늘 첫 번째 근육운동 컨텐츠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운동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안녕. 정말 이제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정말 이제마 바이바이. 안녕.